어떤 스타일을 원래 좋아하셨죠?
저 확고해요.
어.
어.
무조건 키가 백육십팔이어야 돼요.
아, 백육십팔.
백육십팔에 오십이에 엉덩이가 작은 여자가 너무 좋아요. 제가 한 손에 잡을 수 있는 그런 분을 되게 좋아하고 항상 확고합니다.
어. 어디를 한 손으로?
어, 어, 엉덩이요.
아, 엉덩이 어떻게 한 손으로 잡아요?
엉덩이.
엉덩이를 한 손으로, 아니 뭐 이렇게 밀거나 뭐 잡아당길 때, 야 잠깐 일로 와봐봐 이렇게 한 손으로 잡는다고?
아니,
아, 귀엽잖아요, 엉덩이가. 어, 야, 아니, 여기 한번 일로 와봐요.
아니, 형, 반 이렇게 한번 해.
잡았을 때 한번 잡아볼게.
어? 저를요?
아니, 아니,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. 아, 사람들 모르잖아요.
예. 아, 예.
제가.
그럼 살짝만.
아니, 아니.
야, 야 엉덩이 이뻐요.
살짝 한번 한번 잡아 보시겠어요?
와, 귀여워. 귀여워, 큰데?
아 지금 최홍만 씨 많이 놀란 것 같은데 지금.
어, 어떡하.
아니 수박도 아니고 뭘 이렇게 두드려봐요.
잡아볼게요.
아 엉덩이 이뻐요 지금.
사람들 오해하지 마세요, 진짜요. 자, 이렇게 다 잡는 거거든요, 이렇게.
신영사 엉덩이 이뻐. 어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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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신기해.
아, 아, 아 눈물 나.
아니, 옆에 이게 이 새끼와 엄지가 여기를 푹 누르는 느낌이 너무.
어, 아 그리고 잡기 전에 이렇게 보고 두드려도 봤어요.
일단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말랑한지 딱딱한지.
확인해봐야죠. 이게 진짜인가 아닌가.
예, 그리고 하나 더 궁금한 게 뭐냐면 제가 방송 처음 얘기하는데 제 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있어요.
손, 손.
제가 손이 제가 크잖아요.
손이 나도 큰데.
크세요?
어, 나도 커요.
어, 크, 아, 크시네요. 예, 저도 크잖아요.
크, 그죠? 어, 이건 손이 아닌데. 이건 손이 아닌데?
그러니까 어릴 때는 정말 불편했거든요. 근데 성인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 만날 거 아니에요.
어. 어.
뭐 여자분 만나고 하려면 다양한 여자분들 가슴 사이즈가 있잖아요.
어. 어. 아우, 그쵸.
저한테 엄청 부탁을 많이 해요.
그러면 그것도 한쪽을 얘기하나요? 아니면 양쪽을 다?
아 근데 근데 F컵, I컵, B컵은요 엄청 커요.
어.
그래서 제가 한 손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저밖에 없는 거예요. 이제 아시죠?
아하.
아, 이제 이해 가시죠?
아, 이해가 이해가. 사실 아까 내 엉덩이도 그렇게 다 잡았는데.
<laughs> 난 못 잡거든.
어.
어,
어, 근데 이게 약간 조금 저에게 첫 남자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이게 느낌이 좀 묘해요. 그분들도 이해가 갑니다.
어, 어.
그렇죠.
음.